우차 backstep 우차. 아, 뉴트르 뒤로 따세.
어!
<laughs> 자, 체라 준비, 체라 준비.
나 덕분에.
슛! 슛! 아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! 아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! 아이고.
<laughs> 열어봐요, 열어봐요.
가자, 가자, 가자!
없어?
어?
아니, 씨.
나이스.
나히! 히로, 히로! 후!
뒤에 있다, 뒤에.
부수기!
해야겠다.
<laughs>
아, 진짜.
간다! 전진! 응, 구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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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라야! <laughs> 내려와! 도망가! 오! 오!
많이 때려놨어요.
오! 일로와, 일로와! 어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 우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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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<laughs> 씨발, 죽을 뻔했네.
아니, 이게 뭐야?
<laughs>
뭐?
오케이, 오케이! 가자! 찌릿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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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이스!
나이스.
피카츄!
과잉놈.
컷!
나이스.
집업 잽한대.
집어컷.
나이스.
아, 이거 로그네.
클레 잽한대. 로그.
로고 위치 확인.
로그 같이 보는.
로그 정빵, 로그 정빵.
로컷.
로그 죽었네.
나이스. 에이.
에, 간다! 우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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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차!
이 왜 발악을 안 해? 클랜 발악을 안 해.
아니, 류트, 다리 좀 때려부숴. 무공도 줄게. 아,
<laughs> 로컷. 소매치기는 없다.
집업 컷.
어?
오, 때린다, 때린다, 때린다. 오! 살려줘요! 히로, 히로! 히로! 아! 받았는데?
레인저 잽한대. 와, 죽었다, 이거. 아, 거리 조절 못했다.
둘 잘랐고, last one.
나이스.
레인저 피반.
오케이.
레인저 피반.
돌진!
오,
윈들도 빠졌다. 피따길, 피따길.
필이긴 해.
발사!
자, 가는 척 피해주고. 뻔합니다. 뻔해요. 예?
됐어.
내가 네 아비다, 이 새끼야. 뻔해요. 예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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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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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라, 채라.
아니, 공감.
지금이니. 아우!
아하!
우! 가자, 가자!
자.
오, 니마 잠깐만, 나 죽을 뻔했어. 죽을 뻔했어.
아니, 왜?
파이터 남았다. 오케이.
오케이. 1대1, 1대1.
자. 후!
1대1, 1대1.
그치.
오, 아픈데? <laughs> 어이?
머리 잘 찔렀는데. 아니, 바람을, 어?
<laughs> 야, 얘 왜 이렇게 정직해?
아니.
컷! 체라 들어와!
어, 움직.
아, <laughs>
아, 생각보다 맞추기 어려워.
아! 아!
오, 죽겠다, 죽겠다. <laughs>
뭐지?
<laughs>
매진타이나 까야지.
<laughs> 뭐지? <laughs>
아라라라라라라라라.
아, 이 맵이 진짜 cleric하기 너무 힘들다.
모로컷!
와우.
호흡 포션 빨면 어쩔 건데.
골라야겠지요.
나, 로그 본주 계속.
바로 파이터 컷, 파이터 컷.
로그피.
여기서의 로그는 진짜 힘들걸?
컷. 그 다음 로그야? 다리.
와, 로그 여기서 힐좀 못 쓰는데.
몸. 컷!
로그 죽었.
파이터 위에 있어요?
봤어요?
로그는 가둬놨어.
대가리.
어, 뭐야, 로그 죽었다.
뭐하는데?
라스트 파이터.
저거 <laughs> 머리 맞고 어디 가는데?
우리 방에 들어가는데.
야, 어디 가는데? 야, 체라!
우리 방에.
체라 들고 와, 체라 들고 와, 체라 들고 와!
아니, 왜? 빨리, 빨리, 빨리.
아, 나 멀어져.
체라 들고 와, 체라 들고 와! 들어가자! 지금이니!
필요 없는데, 우리.
체라 한 번 더! 한 번 더! <laughs>
<laughs>
파이터 필.
로그 컷.
파이터 컷. Last, last, last. 쭈빼기! <laughs> 머리 위에서 류트로 찍어버렸어. <laughs> 컷.
어?
와, 이거는 잘 썼다, 진짜로.
와우.
오! 아! 안녕히
매직
아,
계세요!
미사일,
떨어졌어.
<laughs>
어이? 미사일.
아, 너무 저거 뭐냐고.
길다. 오! 후! 후!
나이스. 이거 뭐야?
4대 칼지오로.
파이팅. 아, 워록이네.
그리고 라스트는 법사.
일로 오네? 일로 와요? 음.
나이스.
네? 뭐한데?
바로 컷.
어, 어,
이제 나왔어? 이제 나왔어?
안 돼.
어.
엉덩이 컷!
나이스.
컷!
나이스.
나이스. 가야겠지.
어?
어?
체라고! 체라고!
<laughs>
체라고!
어, 나한테 오지 마라, 너.
잠깐만.
아니, 아니, 잠깐만, 좀 멈춰봐, 너.
어.
아니, 좀 멈춰.
에이.
에이!
에이.
에이! 아, 씨발!
그거는 실수 아님, 그냥?
<laughs>
아니,
자, 들어가자! 찌릿찌릿! 찌릿찌릿! 한 번 더!
찌릿찌릿?
찌릿찌릿! 우후!
와! 못 쓰겠어, 못 쓰겠어.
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! 찌릿찌릿! <laughs> 이렇게 된 거 뭐 마저 파비스라는 사가? 자, 들어가자. 누가 레인저 등 뒤에 어? 리라, 류트, 어? <laughs> 파비스, 씨.
레인저인가요, 그분?
<laughs>